상추 효능. 숙면 도움, 신경 안정 및 불면 완화. 상추의 락투카리움 성분은 신경을 진정시키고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뜻한 성질로 몸의 긴장을 풀어 숙면을 유도합니다. 혈액순환 개선, 피를 맑게 하고 심혈관 보호. 상추에는 철분, 칼륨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소화 촉진, 위장 건강 및 변비 예방. 상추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활성화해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수분 함량이 높아 소화 흡수를 원활히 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상추 요리. 상추 샐러드 이, 삼 인분, 칠 분. 재료. 상추 백오십 지, 방울토마토 여섯 개, 오이 삼분의 일 개, 드레싱 올리브유 이 티, 레몬즙 일 티, 꿀 일 티, 소금 후추 약간. 만드는 법. 상추는 먹기 좋게 손으로 찢는다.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고 오이는 채 썬다. 드레싱 재료를 섞어 준비한다. 채소를 큰 볼에 담고 드레싱을 부어 가볍게 섞는다. 팁. 상추는 칼로 자르면 금방 시들 수 있어 손으로 찢는 게 좋아요. 드레싱은 먹기 직전에 버무려야 아삭함이 유지됩니다. 치즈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풍미와 영양이 더해집니다.